네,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너무 많이 떨리는데요. 어떻게 <laughs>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찍은 작품이어서 어, 좋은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기존 수녀하면 떠오르는 좀 이미지랑 달리 이제 욕설도 하시고 흡연도 하시고 좀 거친 면모가 있는데 좀 부담은 없으셨는지 궁금하고 연기 중점을 좀 어떻게 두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번 영화에서 흡연하는 연기를 처음 했는데 처음에 고민은 많았었어요. 제가 비흡연자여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유니아 수녀만 생각하고 그 캐릭터만 생각하면 꼭 필요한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건 아닌데 영화 들어가기 전에 육 개월 전부터 담배를 <laughs> 이제 태우면서 <laughs> 연습을 했었고요. 그리고 첫 씬이 아무래도 이제 흡연부터 시작을 하니까 아까 보셨겠지만 완전 비클로즈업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거짓말로 담배를 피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영화 찍는 동안 연기 연습도 많이 했지만 담배 <laughs> 피는 연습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정말 전 대본대로 유니아 수녀만 생각했을 때는 그 한 아이를, 악령에 씌운 한 아이를 무조건 살린다지만 어, 저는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정말 많았었어요. 그 고민이 꽤 오래 갔었는데 함께하는 감독님과 그리고 옆에 있는 여빈 씨랑 그런 대화를 많이 하면서 우리는 수녀니까 수녀는 그렇게 할 거야 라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연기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오컬트 장르라는 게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장르기도 하고 모든 대중이 좋아할 수 있는 장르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오랜만에 복귀작을 이렇게 좀 용기 있는 장르로 택하신 이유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평소에 오컬트 장르를 좀 많이 보셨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제가 더 글로리를 끝내놓고 여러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다시 사랑 얘기로 돌아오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 글로리를 끝내놓고 이제 시나리오나 대본을 거의 장르 위주로 이제 보면서 고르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검은 수녀들이라는 시나리오를 읽고 어, 왠지 너무 힘든 도전이고 너무 어렵겠지만 이 작품을 하면 또 나한테 몰랐던 또 새로운 표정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궁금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고요. 어, 저는 원래 무서운 거 잘 봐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음, 공포 영화도 잘 봤고 오컬트 영화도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셔가지고 함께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네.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조금은 부족한 게 있더라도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